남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말씀. 사람을 더불어 사는 존재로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 아이가 이 사회의 구성원으로 잘 적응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서로가 서로를 배려할 줄 아는 따뜻한 마음을 주옵소서. 자신의 말과 행동이 상대방을 행복하게도 하고 상처를 입힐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저희 아이가 말이나 행동을 하기에 앞서 다른 사람의 감정을 먼저 살피고 모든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좋은 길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남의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상처를 주지 않을까 먼저 염려하는 사려 깊은 아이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남으로부터 상처받지 않도록 보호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람을 더불어 사는 존재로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미소와 유리가 이 사회의 구성원으로 잘 적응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서로가 서로를 배려할 줄 아는 따뜻한 마음을 주옵소서. 자신의 말과 행동이 상대방을 행복하기도 하고 상처를 입힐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미소와 유리가 말이나 행동을 하기에 앞서 다른 사람의 감정을 먼저 살피고 모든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좋은 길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남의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상처를 주지 않을까 먼저 염려하는 사려 깊은 아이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남으로부터도 상처받지 않도록 보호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